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광진구 중곡동에 위치한 헤라힐스 이 층 이백일 호가 경매에 나와서 어, 현장에 와봤습니다. 현재 매각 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이일 월요일이고요. 현재 어, 십삼 차까지 유찰이 되어서 이천이백오십삼만 구천 원에 예, 경매가 나온 물건입니다. 이백일 호, 삼백일 호, 삼백이 호 이렇게 세 가지 물건이 나왔는데요. 방 두 개에 있는 빌라입니다. 이렇게 주차장이 넓게 위치하고 있는데 주차 대수를 세보니까 아홉 대 정도 들어가는 주차장입니다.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내부에 들어와 봤습니다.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고요. 아주 깨끗합니다. 그리고 계단도 아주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서 여기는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백일 호였죠? 역시 경매가 나온 집이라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잔뜩 쌓여있고 앞에 이렇게 도시가스 안전점검 안내, 이런 거 우편물 도착 안내, 예, 잔뜩 붙어있는 상황입니다. 이백일 호입니다.